네, 안녕하세요. 중앙일보 성교원 기자입니다. 저 방금 말미에 채해병 특검법 언급을 해주셨는데 기자회견 중에 이제 아웃풋이 안 나온 점이 다소 이번 국회에서 아쉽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당내에서 채해병 특검법을 놓고 실제적으로 이제 여야가 협상을 해서 특검 실현을 시켜야 되는 게 중요하지 않느냐는 여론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 국민의힘의 선제적으로 제3자 추천 방식 등 특검 추천 방식을 좀 변화시켜서 새로운 특검법을 제안하실 생각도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모두 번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단 민주당은 세 번째 자체 특검법을 제안할 생각입니다. 네. 특히 이번 특검법에는 그동안 드러났던 여러 가지 정황들을 구체적으로 수사 대상에다가 언급을 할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우리 한동훈 대표께서 3자 추천안을 지금 언급은 했죠. 하지만 아직은 실체는 없는 것 같아요. 3자 추천의 대상은 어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같이 협의하고 한다라고 하려고 그러면 법안을 내놓으셔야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동훈 대표가 한 말이 사실이라면 한동훈 대표가 생각하고 있는 특검 법안을 내놓는 게 좋겠다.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연기만 피우는 것은 우리 민주당뿐 아니라 국민을 우롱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일단은 저희는 자체 특검법을 강하게 내놓고요. 그다음에 제3자 특검법안이 나오는 국힘당의 의견을 보고서 어차피 우리가 이 특검법은 상임위에서 서로 통합해서 심리되고 있지 않겠습니까? 또 우리 당내에서도 일부 3자 특검법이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다양한 의견도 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